레위기 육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명령하여라. 이것이 번제물의 법이다. 번제물은 제단의 화로 위에 밤새도록 아침까지 있어야 하고 제단의 불은 거기에서 타고 있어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의 몸에 모시옷과 모시바지를 입고 그 불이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삼키고 남은 그 재를 들어올려 제단 옆에 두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의 옷들을 벗고 다른 옷들로 갈아입고 진 바깥 정결한 곳으로 그 재를 나가게 해야 한다. 그 불은 제단 위에서 타고 꺼지지 말아야 하니 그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들을 그것 위에서 태워야 한다. 그는 그것 위에 번제물을 정돈하고 그것 위에 화목제물의 기름을 태워야 한다. 불은 항상 제단 위에서 타고 꺼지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소제물의 법이다. 아론의 아들들은 여호와 앞, 곧 제단 앞에 그것을 가져와야 한다. 그는 그 소제물의 고운 밀가루와 그 소제물의 기름 중 한 줌과 그 소제물 위에 있는 모든 유향을 들어올려 제단에서 기쁜 향기, 곧 여호와께 기억물로 태워야 한다. 그중 남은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먹어야 하니 거룩한 곳에서 무교병으로 먹어야 한다. 그 회막들에서 그들은 그것을 먹어야 한다. 발효된 것을 굽지 말아야 한다. 그들의 몫을 내가 내 화제물 중에서 주리니 그것은 속죄제물과 속건제물처럼 지성물이다. 아론의 자녀 중 모든 남자는 그것을 먹어야 하니 이는 여호와께 화제물 중 너희 대대로 있을 영원한 규례다. 그것들에 닿는 모든 사람은 거룩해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기름 부음 받은 날부터 여호와께 가져와야 할 제물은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다. 절반은 아침에 드리고 절반은 저녁에 드려야 한다. 철판 위에서 기름으로 그것을 만들어줘야 하니 잘 섞어서 너는 그것을 가져와야 한다. 소제물을 조각 내어서 너는 여호와께 기쁜 향기로 바쳐야 한다.
그의 아들 중 그 대신에 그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그것을 행해야 한다. 여호와께 영원한 규례로서 모든 것이 완전히 태워져야 한다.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완전히 태워져야 한다. 그것은 먹지 말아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라. 이것이 그 속죄 제물의 법이다. 번제물이 도살되는 곳에서 속죄 제물이 여호와 앞에서 도살되어야 한다. 그것은 지성물이다. 속죄제를 드리는 그 제사장은 그것을 먹어야 한다. 거룩한 곳, 그 회막들에서 그것을 먹어야 한다. 그 고기살에 닿는 모든 사람은 거룩해진다. 그리고 그 피가 옷에 튀었거든 그 피가 튄 옷을 너는 거룩한 곳에서 빨아야 한다. 그것을 삶은 모든 토기는 부서져야 하며 만일 놋그릇에서 삶았으면 그 놋그릇은 문질러서 물에 씻겨야 한다. 그 제사장 중 모든 남자는 그것을 먹을 수 있다. 그것은 지성물이다. 그러나 성소에서 속죄하기 위하여 회막으로 그 피 중 일부를 가져온 모든 속죄 제물은 먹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불에 살라야 한다.